자랑한 건데.
아, 그래?
<laughs> 네.
나오는 거야 지금? 여러분 이거 뭔 줄 아세요? Yes! 이 노래 잘하는 분은요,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오셨다는데 아마 조하네스버그겠죠? 여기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보이시죠? 주얼리잼 아시아 홍콩. 저기 저기는 옛날에 빈티지 많았던 데인데. 너도 찍어. <laughs> 전 세계에서 있는 다이아몬드 회사, gem 회사나 그리고 또 주얼리 회사들이 다 와 있어요. 근데 저는 여기 오는 이유가 전 세계에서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. 다른 나라, 뭐 동남아든 유럽이든 미주든 이런 데서 오는 사람들을 그 오래간만에 여기서 다 만나요. 그래갖고 저는 여기 오는데요. 사실 저는 여기서 잘 물건을 잘 안 사요. wholesaler들은 여기서 잘 안 사고요. 소매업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대부분 삽니다. 한번 보세요. 어, 진짜 멋있다. 파라이바야. 근데 모잠비크. 지금 몇 캐럿인지 물어보고 있어요.
Fifty-one carat.
오십일 캐럿, so big. 지디가 낀 거보다 더 훨씬 큰 거야. 저도 오늘도 뭐 또 좋은 일 좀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 오늘 저녁 일곱 시, 아 일곱 시 그거 아니지 이거는. <laughs>
자랑한 건데.
아, 그래?
<laughs> 네.
나오는 거야 지금? 여러분 이거 뭔 줄 아세요? 이슬입니다, 이슬. 요거는 밀.
비어. 오.
아, 일 끝나고 라이브 끝나고 저희 저녁 먹는데 뭐 주문하니까 베이징덕이 유명하다 그래서 주문했는데 칠십 분 걸린다 그래갖고 주문량이 많아서 그래서 뭐 다른 거 바베큐하고 샤롱바오하고 볶음밥, 마파두부 다섯 개 정도 시켰는데요. 뭐 디시가 되냐고 물어보니까 안 된대요. 저는 일단 그러고 물어보는 사람이거든요. 디스카운트가 되냐, 안 된다 그래요. 아, 절인 건데 간장에.
오.
음, 식감 좋아요. 맛있어요. 무하고 생강. 여기 마오타이 술하고 어마어마하게 비싸요, 중국술. 뭐 맥주하고 그냥 소주 먹으려고. 아, 오늘 경매 한번 했잖아요, 이주호 과장에.
<laughs> Any more bet?
그게 홍콩에서 제일 큰 다이아몬드 경매장이 있어요. 그 다이아몬드 경매를 하는데 거기 입장하려면 오만 불을 내고 입장해야 돼요. 오만 불을 내야지만 그 경매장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아무나 못 들어가지만 그것도 확실하고 신분도 맞고 회사도 정확한 회사 다이아몬드로. 그래 그 회사 대표가 아까 만났는데 저하고 오래전서부터 아는 사람인데 그 친구가 경매할 때 any more bet 그래요. 요번에는 이제 이거 끝나면 이제 몸 관리하러 가요. 잘 못 볼 거예요, 저. 음. 아, 잘 먹었다. 아, 마파두부하고 많이 나오네. 이거 다 어떻게 먹냐?
와, 진짜 많이 시켰다.
보통 남자들이 우리 정도 되면 뭐 사랑한다는 얘기도 안 해. 고맙다는 얘기도 안 해. 그리고 뭐 이렇게 해줬는데 고맙다 그러면 서로 쑥스러워.
근데 말을 안 하면 어떻게 알아요?
진짜로 그래.
지금 나온 음식 중 순위를 매긴다면?
난 아까 샤롱바오, 그 다음에 아빠 두부. 박수 쳐줘야지.